먼저 신규 캐릭터 의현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의현은 S급 에이전트로 속성은 현묵, 직구는 명파, 공허사냥꾼 같은 호칭은 종사라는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파 직구는 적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넣는 성능을 가지는데 일반적으로 공격력 대비 일정 수치가 관입력이라는 특수 스탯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런데 의현은 본인의 HP도 관입력으로 변환을 시키고요. 그 이야기는 방어력과 관련된 니콜, 리나, 트리거 같은 캐릭터들은 버프나 디버프 등을 의현에게 효과적으로 부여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이외에도 의현은 여러가지 처음 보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에너지가 섬능이라는 단어로 다른 캐릭터들과 차별되는 요소로 가지고 있고요. 에너지가 단숨에 차는 모습이 화면에 보이죠. 그래서 의현의 전투 흐름을 정리해보면은 섬능 에너지를 소모해서 술법 게이지를 획득하고 술법 게이지가 차면은 술법 궁극기를 쓸 수가 있는데 이 술법 궁극기를 통해서 현묵 포인트를 회복하고 현묵 포인트를 써서 특수한 기술을 사용을 하게 될 것 같네요. 전투 템포가 상당히 빠르고 처음 보는 기믹들도 굉장히 여러가지 가지고 있고 플레이 방법이 굉장히 특이해서 스킬 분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야지 제 성능이 나오게 될 캐릭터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의현의 섬능 에너지를 채우는 컨트롤에는 극한 회피를 사용하거나 강화 특수 스킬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채우는 방식도 있습니다. 매우 특이하죠? 그리고 강특을 홀딩을 하면은 아마 자동 패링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거는 인게임을 한번 나중에 봐야 알 것 같고 피해 면역인 거는 확실하게 알게 되었네요. 그래서 강특으로 적의 공격을 패링을 하면은 한순간에 에너지를 채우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전투의 템포가 빨라지겠죠? 그리고 에너지가 충분하면은 연속적으로 강특, 스킬도 사용이 가능하고 일반적인 궁극기와 다른 술법 게이지 궁극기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의현은 두 가지 궁극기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넓은 맵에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 빠른 이동과 특수기술 등도 가지고 있고요. 아마 신규 맵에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하면 된다는 예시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의현의 플레이 방법을 보여주는데 일반적으로 on-field에서 섬능 에너지를 소모해서 스킬을 쓰고 스킬을 사용해서 술법 게이지를 획득하고 술법 궁극기를 사용해서 현묵 포인트를 회복하고 현묵 포인트를 써가지고 특수기술을 사용해서 적을 공격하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다가 그로기에 빠지게 되면은 두 번의 궁극기를 사용해서 데미지를 밀어넣는 캐릭터가 될 것 같네요. 당연히 일반적으로 데시벨을 사용한 일반 궁극기도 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의현은 게임 플레이가 굉장히 재미있어 보이기도 하고 여러가지 기믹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의현 가이드에서 한번 정리를 잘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다음은 반인호입니다. 반인호는 A급 에이전트고 속성은 물리, 직구는 방어입니다. 반인호는 기믹이 조금 간단한 캐릭터고요. 일단 강화 특수 스킬을 쓰면 3포인트의 스택을 회복하고 빠른 지원을 발동시킵니다. 이후에 캐릭터를 교체하면은 반인호는 필드에 남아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포인트만큼 적을 자동 공격하고요. 그리고 빠른 지원으로 교체된 캐릭터는 관입력 버프를 획득하는데 현재 관입력을 사용하는 캐릭터는 의현밖에 없죠. 그리고 강특으로 얻은 포인트를 사용해서 적을 공격하면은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매우 간단하게 강특 쓰고 빠지는 캐릭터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궁극기에는 아군의 HP 회복 요소가 붙어 있는데 아무래도 신규로 나온 넓은 필드에서 전투를 오래 하라고 붙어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강특 쓰고 빠지는 캐릭터, 그리고 의현과의 사용이 가능한 A급 에이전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귤복복이네요. 귤복복은 S급 에이전트, 불속성, 격파 캐릭터입니다. off-field 운영이 가능한 여진 공격 캐릭터고요. 위풍과 위세라는 요소를 사용해서 적에게 off-field 공격을 시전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귤복복의 콤보 스킬은 아군에게 치명타 피해, 콤보, 그리고 궁극기 피해 증가 버프를 부여하는데 이 위풍과 위세를 사용해서 적에게 off-field 공격을 시전을 할 때 자동으로 콤보 스킬을 적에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버프를 길게 유지하는 게 가능한 캐릭터고요. 어느 정도 트리거랑 좀 닮아있는 운영이 가능할 것 같네요. 위풍과 위세는 강화 특수 스킬, 지원 돌격, 대시 공격, 궁극기 등으로 회복이 가능하고 중간에 나와서 포인트를 회복하고 다시 off-field로 빠지고 off-field에서 적에게 콤보 데미지를 넣으면서 버프를 유지하는 이런 운영으로 굴리게 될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패시브로 보면은 궁극기가 메인 딜 수단인 캐릭터와의 조합이 어느 정도 고려가 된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의현과의 조합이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게 될 것 같고 그 이외에도 이블린이라던가 어느 정도의 범용성도 갖춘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신규 디스크가 새로 나옵니다. 은규 이야기는 의현이 사용하게 될 디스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2세트로 HP를 10% 올려주기 때문에 관입력이 증가하는 효과를 보여줄 거고요. 강화 특수 스킬, 콤보 스킬, 궁극기 모두 의현이 주로 사용을 하게 될 스킬이기 때문에 해당 스킬에 달려있는 치명타 확률 4% 최대 3중첩이라고 하면은 최대 12%의 치명타 확률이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관입 피해도 10% 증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해당 세트는 의현만을 위한 디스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산림의 왕 같은 경우는 이름을 보시면 알겠지만 당연히 귤복복이 사용이 가능할 거고요. 2세트 같은 경우는 그로기 수치 증가 6%가 달려있고, 그리고 4세트에 달려있는 강화 특수 스킬이나 콤보 스킬을 시전하면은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치명타 피해가 15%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귤복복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캐릭터들도 아군 데미지 버프용으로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산림의 왕은 2세트도 그렇고 4세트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격파 캐릭터가 사용하게 될 디스크라고 생각을 하고, 은교 이야기는 현재 의현만 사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요소들 고려하셔가지고 다음 버전에 나오는 신규 디스크 파밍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명파 직군이 새로 나오기 때문에 펀드 선물, 그러니까 BP 제작할 수 있는 명파 엔진도 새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나중에 참고하셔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의현과 반인호 그리고 귤복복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공방에 나온 의현 같은 경우가 조금 복잡하게 나왔어요. 캐릭터의 기믹이랑 이런 것들이 좀 생소하기도 하고 운영법이 복잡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을 조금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고요. 이제 2.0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